지금 몇 대 몇이에요?
모릅니다.
너무 많이 넣어서.
5대1인가? 좋아! 수호 나이스 컷. 좋아. 마무리!
받아라, 바로 받아라.
바로 받아. 빨리 민규, 민규 빨리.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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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전진. 건영이, 건영이. 그렇지.
은영아, 이거 줘봐라.
건영이, 건영이, 건영이.
가져가라, 가져가라, 안으로 임마.
아.
아, 야. 안으로 가져가면서 그냥 인사이드로 해주면 되지. 걸리라, 민기 빨리!
민규.
아, 예. 은영아, 체크를 해야지, 봐봐. 뒤에서 어떻게 하는지 체크해야지, 체크하면서.
나이스. 받아. 건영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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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나이스. 끝까지 보고. <laughs>
쏘 줘라, 쏘 줘라. 또 받아라.
가라. 반대. 그렇지. 슛, 슛, 슛.
안 가냐, 안 가냐. 아.
아웃.
은영아, 항상 체크하게. 항상 뒤로 이거 체크하라 했잖아, 이렇게.
출발, 출발, 출발. 받아. 에이.
안 해, 안 해.
업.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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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어차피 옆에 패스 줘. 야, 그쪽까지 안 날라가.
날아간다. 현서가 날아간다.
사이 받아라. 사이 안 받아 이거. 해, 니가 해. 니가 빠른데.
끝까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때려, 때려, 때려. 한 번 더. <laughs> 아까비.
달려봐.
미리 출발하면 안 돼. 미리 출발하면 안 된다니까. 니 잡았어. 출발. 아니야. 너 미리 출발하잖아. 내 앞에 가서 보고 나오라고. 먼저 차면 나와.
강하게 줘.
좋아, 출발. 출발. 민규 빠르다. 살려. 살렸다, 살렸다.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야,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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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그렇지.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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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사이 사이 사이.
그렇지.
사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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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준영, 준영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마.
그렇지. 터치. 나와. 열어. 기다려. 잡으면 나오라 했잖아. 아, 터치. 잡으면 나와. 열어. 기다려. 터치. 나와. 기다려. 터치하면 나와. 어. 옆으로 나와, 준비야. 아니야, 그냥 주라고.
걷어.
민규! 민규 나와. 기석이 올리고. 알았지? 빨리 들어가. 아, 들어가라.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기태가 올라오고, 기태가 올라오고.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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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해라, 해라.
해라.
안 하나?
기태가 뛰어라. 나이스, 혜훈이.
준비 안 해, 해라, 니가. 너 또 빨리 연결.
기석이 올라서라, 올라서라.
기서가 올라서란다.
일자로 나오지 말고 대각선으로 나와.
야.
대각선으로 나오라고 하소라. 대각선, 민건아, 더 여기까지 나와. 대각선.
가라.
대상!
알았어, 와.
대상!
해서, 해서, 그렇지. 네가 해라. 마무리, 마무리.
어이, 김기석. 뭔데, 그거는? 뭐, 패스도 아니고, 뭐야, 그거?
대각선으로 움직여.
어?
야, 내가 넣었어. 이제, 보고, 대각선. 가운데, 또 대각선 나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아, 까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측으로 나와. 터치하지 마. 터치하지 말라 했지.
오오.
가라.
기서가 벌려봐라. 아, 정말 진짜 빨리 벌리라.
기서가 벌려라, 벌려라.
빨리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벌려, 벌려, 나가라, 나가라, 멀리 나가. 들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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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 어이. 어. <laughs> 건영아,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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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벌리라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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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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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아, 기서가. 아, 정말 진짜 야, 파란 펜이 우리 펜이다. 파란 게. 받아. 사이 받아. 사이 줘.
그렇지. 마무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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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라.
아이고, 아이고, 어휴.
어이. 좋아. 서 빠르다, 서. 어우.
야, 야, 강하게 안 한 게 안 되는 거야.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이거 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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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만들어. 아, 아까비.
야, 야, 용인재. 뒤에서 강하게 하라고, 이거. 건동이 빨리 안 놓아. 아,
혜윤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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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어, 좋아. 혜윤 좋아.
아, 혜윤아. 혜윤! 아, 몸 이래 있는데 그냥 쑥 밀고 나가면 되겠다. 때리는 척하고. 아유, 영수! 눈 감고 해라, 눈 감고 해라. 아유. 빨리 벌려라, 저를! 사이 있네, 아유, 사이 있네. 어.